안녕하십니까? 한하운문학관티비를 진행하는 손흥섭 시인입니다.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는 예고한 대로 제구십구 화 한하운 시인의 예순네 번째 시 인간행진입니다. 이 인간행진은 천구백육십구 년 일호로 새빛에 수록된 시입니다. 먼저 인간행진이라는 시낭송을 진행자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인간행진. 한하운. 못 살아서가 아니다. 짐승같이 산다고 해서가 아니다. 세상은 혼자들만 잘들 살고 있는데 너무하지 않은가. 문둥이도 이 땅에 태어난 이 나라, 이 민족인데 인간이라는 민족이라는 연대의식을 외면하고 짐승으로만 눌러놓고 언제까지나 굶주림과 학대에 죽게 할 것인가. 우리는 종이 쪼가리 인간, 문서상의 완치, 서류상의 사회 복귀. 오늘만이라도 인간임을 확인하는 인간의 소원은 우리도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가 있다. 이 인권보장은 국가에 있는데 우리는 여전히 종이쪼가리 인간, 진정 인간선언을 우리 힘으로, 인간선언에 나 해방을 우리 힘으로, 우리의 파워, 인간 행진의 성난 파도소리, 아우성소리, 나 해방의 대열은 간다. 우리 인간 행진은 간다.
여러분, 인간행진이라는 시낭송 잘 들어보셨나요? 이 인간행진이라는 시는 천구백육십구 년 일월호 새빛에 수록되었는데, 여기서는 이천십 년 십일월 십이일 발행된 한하운 전집 백이십구 페이지에 수록된 작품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하운 시인의 시에는 세계 나병의 날을 기념하는 시가 여러 편 있는데, 이 시도 제십육 회 세계 나병의 날에라는 부제가 붙어있는 시입니다. 이 시는 총 십이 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형식상으로 분류하자면 자유시에 속한다 하겠고, 내용상으로 분류하자면 서정시 또는 서사시라 할 수 있고, 목적상으로 분류하자면 참여시라 하겠으며, 경향상으로 분류하자면 주의시라 하겠습니다. 화자가 전하고자 하는 이 시의 주요 내용을 간추려 보자면 제십육 회 세계 나자의 날을 맞아 기념시로 쓴 것으로서 완치된 나환우들에게 종이로만 사회 복귀를 선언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일반 국민과 같이 현업에 복귀하여 인간 행진을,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촉구하는 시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각 연과 행간에 숨어있는 화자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연을 보겠습니다. 못 살아서가 아니다. 짐승같이 산다고 해서가 아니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센인이 비록 일반인에 비하여 경제적으로 못 살아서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짐승 취급을 하여서도 아니다. 다만 같은 사람으로서 인간의 기본적인 사항으로 목구멍에 거미줄은 치지 않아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며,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행색은 갖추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기본적인 요구를 하는 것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연을 보겠습니다. 세상은 혼자들만 잘들 살고 있는데 너무하지 않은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 사지 멀쩡하고 똑똑한 너희들이 호의호식하는 것은 좋은데 태어날 때부터 문둥이로 태어난 것도 아닌 우리가 불쌍하지도 않느냐? 그러니 우리가 우리끼리라도 벌어먹고 살 테니 태클만이라도 걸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하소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면을 보겠습니다.
문둥이도 이 땅에 태어난 이 나라 이 민족인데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요. 우리 문둥이들도 엄연히 이 땅에서 태어났고 이 나라의 백성인데 왜 몸이 성치 않다는 이유만으로 개, 돼지처럼 너희들이 주는 옷가지며 꿀꿀이죽으로만 연명해 가야 한단 말인가 하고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라는, 민족이라는 연대의식을 외면하고 짐승으로만 눌러놓고 언제까지나 굶주림과 학대에 죽게 할 것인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요. 왜 우리를 같은 인간이라는 것과 피를 나눈 같은 민족이라는 엄연한 사실을 외면하면서 마치 개나 돼지 취급을 하며 주는 먹이나 받아먹고 잠자코 있으란 말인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저히 이러한 굶주림과 학대를 감수하면서 살아갈 수 없으니 우리 손으로 일을 하며 맘껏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제도 개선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연에서 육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이 쪼가리 인간, 문서상의 완치, 서류상의 사회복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요. 오연에서 우리는 종이 쪼가리 인간 이렇게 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투명인간 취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라면 엄연히 누구나 오감이란 것이 있는 것인데 왜 우리는 그 오감의 권리를 누리지 못하게 종이 속에 인간 취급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리고 육연에서는 치료를 통하여 문둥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났으면 문서상으로만 완치 판정을 내릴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제도를 법제화하여 사회 복귀 프로그램을 만들어 스스로 밥벌이를 하고 일반인과 똑같은 위치에서 사회의 일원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실현을 보겠습니다. 오늘만이라도 인간임을 확인하는 인간의 소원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열여섯 번째로 맞은 세계 나병의 날만이라도 짐승이 아닌 사람임을 확인하고 사람답게 살아가자는 호소이며, 그러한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또한 각성하고 노력하여야 한다는 절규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회 제도도 바뀌어야 하지만 당사자인 우리도 인식 자체를 바꾸고 환골 탈태의 자세가 요구된다 촉구하는 것입니다. 팔연을 보겠습니다. 우리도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가 있다. 이 인권 보장은 국가에 있는데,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비록 문둥병으로 인하여 외모가 험상궂고 혐오스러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도 한 인간임에는 틀림없으므로 인간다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하고 누릴 권리가 공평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권 보장은 국가의 기본적인 책무이고 의무이기 때문에 복지제도와 사회복귀 프로그램을 제도화하라는 촉구인 것입니다. 구연에서 십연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종이 쪼가리 인간, 진정 인간 선언을 우리 힘으로, 인간 선언의 나 해방을 우리 힘으로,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센인들은 기회 있을 때마다 사회 복귀 정착 프로그램을 촉구하고 있으나 정부에서는 어떠한 실천도 제도 개선도 반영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진정 우리의 힘으로 인간 선언을 외치고 살아갈 방책을 만들어야 하겠다는 자주 섞인 외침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하운 시인은 천구백육십 년 삼월에 나병 음성 판정을 받았고 그해 칠월 명동에 사회복귀의 명분으로 무화문화사라는 출판사를 설립하고 본격적인 사회활동을 전개하였으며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한국 가톨릭 사회복귀협회를 발족하고 회장에 선임되어 활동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를 쓰고 나서 계속적인 활동을 하였으나 정부에서 미온적으로 나오자 급기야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한국 가톨릭과 함께 사회복귀협회라는 사회압력단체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의 파워, 인간 행진의 성난 파도소리, 아우성소리. 나해방의 대열은 간다. 우리 인간 행진은 간다. 이렇게 시를 마감 짓고 있습니다. 한하운 시인은 한센인들에게도 이승만 대통령의 명언을 소환하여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공식에 대입하게 된 것입니다. 한센인들의 파워풀한 실력 행사를 보여주기 위하여 인간 행진을 계획하였고, 그로 인하여 성난 파도처럼 우렁찬 목소리를 규합하게 된 것입니다. 진정한 한센인의 인격권을 보장받기 위한 단합된 힘을 인간 행진을 통하여 보여준 것이라 하겠습니다. 한하운 시인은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사회로부터 소외된 사람들의 권익을 위하여 앞장섰던 사회운동가였으며 커다란 지도자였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하운문학관티비를 방송하는 이유는 고난과 역경을 딛고 문학의 꽃을 피우신 한하운 시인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이나 한하운 시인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인터넷 포털 다음의 카페에서 한하운 문학관을 검색하여 가입하시면 고 한하운 시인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접할 수 있으며 많은 시인과 문학활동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한하운문학관티비를 검색하시면 한하운 시인의 진면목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백 화는 백 회 돌파 기념으로 특집으로 꾸며보려 합니다. 특집 내용은 한하운 시인이 남긴 작품집을 상세하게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하운 문학관에서는 화면의 사진과 같이 문인의 등용문인 파랑새라는 문학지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 안내에 따라 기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공하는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구독은 무료이지만 반드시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행의 손흥섭이었습니다.